공로패 새마을 지도자 대전광역시 중구협의회 회장 심재균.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까지 새마을 지도자 대전광역시 중구협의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근면, 자조, 협동의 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 문화 조성에 앞장서 새마을운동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공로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새마을 지도자 대전광역시 중구협의회 회원 일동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꽃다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저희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회장님 잠깐 앞에 봐주세요.